네, 이곳 민주항쟁의 성지에서 동지 여러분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네, 이재명을 지키는 것이 민주주의를 지키는 것이고 이재명과 함께 개혁을 완성하고 대동세상 만드는 것이 바로 민주항쟁의 승리라 믿기에 저도 가열차게 투쟁하고 있습니다. 오늘로 106일째 서울 양평 고속도로 국정농단 진상규명 촉구 농성을 진행하고 있는 지금은 투쟁 과정에서 제명이 된 전 양평군의원 여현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난 7월 여름에 시작했던 농성이 어느덧 찬바람이 부는 계절 앞에 와 있습니다. 그 100여일의 시간 동안 저희는 매일매일 전쟁같이 치열하게 싸웠고 그 과정에서 많은 동지들을 얻었고 진실이 하나둘 밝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윤석열 탄핵, 김건희 구속, 이 고속도로 종점에 곧 도착할 것이다 이렇게 믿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네, 이 서울 양평 고속도로 게이트의 본질과 배후는 너무나 명확합니다. KDI라는 권위 있는 국책기관에서 2년간의 예타 과정을 포함해서 지역에서 15년간 계획하고 논의하고 협의된 고속도로 노선을 저 윤석열, 김건희 일가의 부동산이 있는 곳으로 불법으로 옮기려다 적발이 된 사상 초유의 국정농단 사건입니다. 종점을 대체 누가 옮기려고 했느냐라는 물음에 국토부는 민주당이 했다, 양평 주민이 요구했다, 용역사에서 만들었다 이렇게 계속 거짓말을 하고 말바꾸기를 하다가 지난 8월 31일에 원희룡 장관이 이 종점 변경에 배후가 누구인가라는 물음에 국토부가 지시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이제 배후가 드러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더니 지난주에 열린 국토위 국정감사에서는 이 종점 변경의 배후가 의심되는 문서가 포함이 된 4장짜리를 공식 문서에서 고의로 삭제하고 또 이 종점 변경이 용역 착수 열흘 만에 만들어졌다는 것도 밝혀졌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국토부 장관 본인이 지시했다라고 셀프 고백한 그 고백 뒤에 숨어있는 진짜 배후는 누구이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저 용산 총독부에 들어앉은 친일, 매국, 검찰 독재 정권의 하수인 윤석열 아니겠습니까? 서울 양평 고속도로만으로도 탄핵 사유는 충분합니다. 그런데 그것도 모자라 양평에서는 윤석열, 김건희 부동산 비리가 속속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2016년 완공된 중부내륙고속도로 남양평 IC는 윤석열 대통령이 여주 양평을 관할하던 여주지청장으로 있던 2013년에 준공이 되고 2012년에 계획이 된 IC입니다. 그런데 이 IC를 계획하던 2012년은 윤석열, 김건희가 결혼을 하던 해입니다. 그렇다면 2012년 윤석열은 결혼 선물로 인터체인지를 갖다 바치고 2023년 5월 8일 취임 후 첫 어버이날 선물로 서울 양평 고속도로를 갖다 바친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양평 탄핵 비리, 부동산 종합특혜, 종합선물 세트입니다. 이 정도면 우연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것뿐이 아닙니다. 남양평 IC 옆에 있는 남한강 휴게소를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85%의 공정을 완료하고 단 15%, 40억 원만 들이면 15년간 수익이 보장되도록 그렇게 설계해서 민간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전 세계 어디에도 국민 세금을 들여서 이렇게 민간에게 막대한 이익을 보장해주는 그런 휴게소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 휴게소를 낙찰받은 민간업체가 누구인지 알고 계십니까? 네, 윤석열 테마주를 보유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의 대학 동문입니다. 이래도 우연이라고 주장할 것입니까? 다음에는 무엇을 선물할 것입니까? 나라를 통째로 갖다 바칠 작정입니까? 윤석열을 탄핵하지 않고서는 어디까지 농단이 계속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어떻게 외치고 있습니까? 지금 당장 윤석열을
탄핵하라!
윤석열을
탄핵하라!
100억 원이 넘는 막대한 부동산 개발 이익을 챙기고도 개발 부담금을 한 푼도 내지 않았던 공흥지구를 비롯해서 양평의 남양평 IC, 남한강 휴게소에 이어서 서울 양평 고속도로까지 이 막대한 부동산 이익을 자신들의 아가리에 모두 쳐넣겠다는 이 대통령, 국가 최고 권력자의 더러운 사적 욕망은 이 자신들의 정권 몰락의 뇌관이 될 서울 양평 고속도로 문제를 덮겠다고 역사를 유린하고 5,000년 이어온 민족의 역사를 왜곡했습니다. 후쿠시마 핵폐수 해양투기 방류를 묵인 방조하며 민족의 미래와 우리 아이들의 안전, 국민의 안전을 위협하고 5천만 국민을 농락했습니다. 급기야는 칼날을 국민에게 세우고 민주주의를 난도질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을 겪고도 이런 시절에도 우리가 투쟁하지 않는다면 저 친일 매국 독재 검찰 세력 끝장낼 수 있겠습니까? 이 피로 세운 민주주의 회복하고 지켜낼 수 있겠습니까? 우리 아이들에게 제대로 된 미래를 물려줄 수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렇게 거리로 나서서 저 윤석열 정권의 몰락을 이끌어낼 이곳 항쟁의 성지 한가운데에서 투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저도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저 국정농단의 땅 양평이 이 진상을 낱낱이 밝혀내고 반드시 승리하고 혁명의 땅이 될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시겠습니까? 네, 그렇다면 이 가열찬 항쟁의 길에 물러서지 않고 여기 계신 동지들 믿으면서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네, 구호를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제가 <laughs> 종이를 잃어버렸습니다. 네, 검찰 독재, 친일 매국, 윤석열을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이재명을 사지로문 가결의원 징계하라!
징계하라! 징계하라! 징계하라!
조작수사, 정치검찰 한동훈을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이제는 항쟁이다! 민주당은 투쟁하라!
투쟁하라! 투쟁하라!
네, 저 민주당도 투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